안녕하십니까. 부처님께서는요, 뭐 어느 것 하나라도 변하지 않는 것이 없다라고 하셨죠. 그래서 우리의 존재는 마치 구름처럼 덧없다라고 하셨는데요. Svaha 천일기도 천일법문 제이십삼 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는요, 죄의 씨앗은 본래 없다 하는 죄무자성 종심기, 또 참회진언, 또 시박 참회에 대해서 우리말 독송을 해봤고요. 오늘은 과거에 칠구지 불모대 준제 보살님이 설하신 것을 다시 부처님께서 기원정사에 계실 때 미래 모든 중생들을 불쌍히 여겨서 설하신 다라니의 준제주인데요. 준제주의 위대한 공덕에 해당이 되지요. 준제 공덕 취적정 심상송 준제의 그신 공덕 일념으로 늘 깨치면, 청정을 이루신 준제의 공덕을 모아서 고요하고 고요한 열반의 적정을 이루기 위해서 마음 깊이 늘 외우고 새기어서 그러한 진리를 깨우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일체 제대난 무능침 시인 그 어떠한 어려움도 능히 침입 못한다네. 자, 여러분들 법요집 이백팔십오 페이지에 해당이 되지요. 오온이 공한 연기의 이치를 깨우친다면 부처와 중생도 없고 선악 유무나 행복과 불행도 없는 그런 열반 경지에 이르게 되니까 그 어떠한 어려움도 능히 침입하지 못함은 물론 혹여 어려움이 침입한다라고 하더라도요, 그 어려움이 결국 어려움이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천상 그입인간 수복여불등 하늘이나 인간이나 부처같이 복받으며. 자, 우리는요, 누구나 깨닫기만 하면 부처가 되는 것인데요. 그것도 칠억 부처님의 어머니인 청정함을 이룬 그런 상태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부처와 같은 동등한 그런 열반락의 복락을 이룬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무차여희주 정횡무등등이여이주 만나니는 가장 큰 법 이룬다네. 아, 청정함을 이룬 보살의 여유로운 주문을 깨우치는 이는 더 이상 위없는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깨달음을 이룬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나무 칠구지불모대준제보살 칠억불의 어머니 근 정정보살 가르침에 따릅니다. 아, 칠구지 불모대 준제보살의 칠구지는 칠억을 뜻하지요. 코디. 아, 불모는 바로 부처님의 어머님을 뜻하는데, 여기서 얘기하는 부처님의 어머니는 마야 부인을 뜻하는 게 아니라 바로 본성을 나타내는 거예요. 본성. 그 다음에 대는 큰이고요. 준제보살은 바로 깐디다라고 해서 청정을 깨달은 보살을 뜻하죠. 여러분들 준제보살하면 보살의 이름인 줄 알고 있는데요. 준제는 청정을 나타내죠. 그래서 준제보살은 청정함을 깨달은 자, 이걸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나무 칠구지 불모대 준제보살은요, 칠억 부처님의 어머님은 바로 청정함을 이루신 대보살님의 가르침을 뜻하는데 그 가르침에 따르겠습니다 하는 것이고요. 청정이라 하는 것은요, 바로 모든 부처나 보살이 깨달음을 이룬 불성, 즉 본성을 나타내는 것인데요. 모든 깨달음의 근본이 바로 청정이고, 청정을 깨우친 보살이 바로 칠억불의 어머니인 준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아, 일체 청정함 이루시길 기원드리면서요. Svaha 천일기도 천일법문 제이십삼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금일부진 조약일다명일 무진 작선일소니라나 무후이 미가부.